반갑습니다. 저희들이 신탁 공매 하는데 문의가 많이 들어오셔서 분산을 하고 싶어서 야간반을 만들었어요. 야간반. 주말에 오시기 힘들고 하신 분을 대상으로 저희들이 하려고 만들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평일 수업하고 똑같이 정규 수업은 사 주고 조별 임장 삼 주 이렇게 해서 칠 주 수업 진행할 것이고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에 수업은 진행합니다. 다음 주니까 그 사이에 고민해 보시고 이쪽으로 오실 분들은 일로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물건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전문적으로 공매와 신탁 공매를 해보니까 사실 오래전부터 신탁 공매를 많이 했는데 신탁 공매가 굉장히 쉬운데 사람들이 잘 접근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저희들이 신탁 공매 쪽으로 제가 많이 밀고 있어요. 낙찰도 대부분 많이 받으시고 확실히 금액이 경매보다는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는 엄청난 장점도 있고, 경매는 경쟁이 치열하지만 얘는 경쟁이 없는 게 또 장점이에요. 그리고 할 수 있는 물건 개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물건만 잘 초이스한다 그러면 수익도 크게 날 수도 있고, 또 장점은 뭐냐면 경매보다는 대출이 월등히 많이 나와요. 우리가 지금 받으신 분들은 낙찰가에 거의 구십 퍼센트씩 다 받아요. 경매는 구십 퍼센트 대출 절대 안 나와요. 그런데 신탁공매는 감정가 대비 많이 유찰을 시켰기 때문에 대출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은 신탁공매를 많이 추천해드리고, 실질적으로 또 수익도 경매보다는 월등히 많이 난다는 장점을 갖고 있는 게 뭐다? 신탁공매다. 어떤 건지 제가 오늘 물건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서울 양천구 신월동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건물 면적은 육십사 점 육사 평방미터다. 우리가 아파트 이십오 평형이 몇 평방미터죠? 오구. 요즘은 팔사보다는 오구가 인기가 많아요. 왜 인기가 많은지 알아요? 여러분들은 돈이 있으면 넓은 평수에 살고 싶어요? 좁은 평수에 살고 싶어요? 넓은 평수에 살고 싶잖아. 근데 아파트 가격이 너무 비싸졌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팔사로 가고 싶어도 이제는 가격적인 부담 때문에 평수를 줄이면서 가는 거예요, 이게. 그렇다고 내가 계속 전세로 살 수는 없고, 그래서 집을 사는 게 요즘은 팔사보다는 오구로 먼저 선택을 해요. 근데 우리 해당 물건은 오구보다는 오 평방미터, 일 점 팔 평 정도가 더 크니까 베란다 하나가 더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처분 방식은 매각이고 감정가는 육억 육천이백에 지금 유찰되어서 사억 삼천사백까지 지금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면 삼억 구천까지 유찰됩니다. 우리가 근데 특별한 물건은 아닌 이상 마지막까지 떨어뜨려서 수익계약 쪽으로 저희들은 대부분이 간다. 요 금액대에서 계약을 한다 그러면 어느 정도 수익이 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첨부 파일에 공고문이라고 있는데, 그리고 공고문 감정평가서가 있어요. 근데 공매를 하시는 분, 또 신탁 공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무조건 한자 한자 다 읽어보셔야 돼요.
지금 내가 한자 한자 다 읽고 싶지만 시간적인 제한 때문에 못 보니까 특별한 문제는 없었어요. 일단은 공매 물건을 보시면 처음에 뭘 봐야 돼요? 등기부 등본 봐야 돼요. 등기부 등본을 보니까 쭉 이렇게 돼 있는데 소유권, 소유권 보존, 신탁 아무 문제 없어요. 전입 세대도 확인해 보니까 전입돼 있는 사람이 전혀 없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권리상 전혀 문제 없는 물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탁공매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신탁공매의 특성상 어떻게 나오냐면 감정가가 조금 높게 나와요. 근데 우리는 감정가를 믿어요. 거래할 수 있는 가격을 봐야 됩니까? 거래할 수 있는 가격을 보는 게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게. 경매든 공매든 감정가는 참조사항이지 실질적으로 거래되는 시세는 절대 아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시세 조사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당 물건을 볼 때 얘는 지금 나홀로 아파트예요. 나홀로 아파트인데 가격만 맞으면 거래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거는 우리 해당 물건이 부동산에 얼마 나왔냐면 칠억이 나와 있습니다. 해당 물건이 지금 딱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육십사 평방미터고 하나는 오십팔 평방미터인데 우리 해당 물건은 거래가를 칠억에 올려놨어요. 근데 저희들이 믿어요? 믿지 말아야 돼요? 믿지 말아야 돼요. 이거조차도 우리가 확인해 봐야 돼요. 그래서 저희들이 실거래가를 확인해 보니까 실거래 되는 게 없어. 왜? 신축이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수도하면 안 돼요. 어, 나는 어떻게 측정해야 됩니까? 이렇게 대부분 물음표를 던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럴 때는 뭘 봐야 되느냐면 주위에 있는 신축 빌라를 보셔야 돼요. 신축 빌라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주위에 있는 신축 빌라를 보니까 얘는 이천이십일 년식이고 전용이 열한 평이었어요. 우리는 전용이 몇 평이었죠? 십구 점 오 평이었어요. 그래서 얘는 평당 이천오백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우리 거를 환산해 보니까 우리 건 얼마 나왔느냐 하면 오억 정도 나옵니다. 여러분들이면 빌라를 사겠어요? 나홀로 아파트를 사겠어요? 그거는 당연히 나홀로 아파트 살죠. 바보 아닌 이상. 그렇죠? 결론은 우리는 빌라 가격에 나온 물건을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최저가에 떨어지면 얼마까지 떨어져요? 삼억 구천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빌라 가격도 환산하면 오억이에요. 그럼 우리는 빌라 가격보다도 더 저렴하게 내가 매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우리는 이런 거 낙찰받고 그럼 오억에 팔래 오억 좀 더 받을 수 있을까? 당연히 더 받겠죠. 빌라 가격보다 더 받아야지. 맞잖아. 최소한 근데 우리는 오억 이상에는 거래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신탁공매예요. 근데 신탁공매를 보면 대단지 아파트보다는 이런 나홀로 아파트가 많이 나와요. 근데 이 나홀로 아파트도 제가 알려준 대로 주위에 있는 신축 빌라를 기준으로 시세 조사하면 돼요. 우리 입장에서는 신축 빌라보다는 그래도 더 저렴하게 내가 낙찰받을 수 있으니까 기회가 될까요? 안 될까요? 완전 기회가 되겠죠. 여러분들이 부동산에 중개하시는 사장님이라 그러면 똑같은 가격이라면 신축 빌라를 중개를 할 것 같아요? 손님한테 아파트를 중개를 할 것 같아요?
당연히 아파트를 중요하겠죠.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홀로 아파트라고 무조건 나쁘다는 개념으로 가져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빌라라고 해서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낙찰을 받고 과연 얼마에 매도할 수 있는 그 가격을 내가 만들어 가는 게 중요한 건데, 이 나홀로 아파트는 어떻게 기준을 잡느냐면 무조건 뭘로 해야 된다? 주위에 신축 빌라를 기준으로 해야 된다. 근데 우리는 이 신축 빌라보다도 더 저렴하게 가져올 수 있는 기회가 신탁 공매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정말 이해되시겠어요? 내 돈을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합니까? 안전하게 해서 내 돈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까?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내가 돈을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해요? 돈을 투자해서 내 돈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내 돈을 지키는 게 일 순위가 돼야 돼요. 내 돈을 지켜야지 내 돈이 수익이 나는 거지, 무조건 수익만 바라보다 가잖아요. 그러면 귀가 얇아져서 사기꾼들한테 당한다니까. 그래서 무조건 내 돈을 지키는 게 기본이 돼야 되고, 그리고 수익이 내는 방법을 내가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우리는 대부분 너무 수익에 눈멀어져 있잖아. 그러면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정말 이해되시겠죠? 내 돈을 지키는 게 일 순위가 돼야 돼요. 지키다 보면 수익이 나게 돼 있다니까. 알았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우리 해당 물건 한번 봅시다. 이 건물이에요. 잘생겼죠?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면 빌라 사겠어요? 이거 사겠어요? 같은 가격이라도 당연히 이거 사겠죠? 그러면 빌라보다 우리가 돈을 조금 더 받아도 되겠죠? 이게 나홀로 아파트도 조그맣한 게 있어요. 그런 거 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세대수 나오는 거 했을 때는 어느 게 좋을까요? 당연히 얘기가 좋지. 맞잖아요. 이런 물건을 볼 때 편견을 가지면 안 돼요. 편견을 갖는 것보다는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이런 걸 투자해서 내 돈을 지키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확신이 있어줘야 돼요. 그래야 내가 수익을 내지, 편견을 갖는 순간은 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알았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두 번째 물건은 경기도에 있는 빌라를 가져왔어요. 다세대 빌라고 용인 기흥구 보라동에 있는 거고, 건물은 육십 평방미터에 최저 입찰가는 얼마? 이억 이천육백이에요. 요거는 내 자금 얼마 있으면 투자할 수 있을까? 대출 구십 퍼센트 나옵니다. 이천사오백 있으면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천사오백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 수익 낼 수 있는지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공고문하고 이건 꼭 보셔야 됩니다. 신탁 물건은 무조건 등기부 등본, 그리고 세대 열람 꼭 체크하셔야 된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갑구, 을구, 안구도 없다. 그리고 소유권만 신탁사가 갖고 있다. 그리고 전입세대 열람을 떼봤는데 전입되신 분이 안 계신다. 그래서 지금은 공실이라 생각하고 저희들이 보면 돼요. 그렇지만 현장 임장을 가서 진짜 공실인지 아닌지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 여기가 어디냐면 수원 신갈 아이씨 밑에 있는 해당 물건이에요. 그리고 요 주위에 저희들이 실거래가를 확인해 보니까 우리 거는 해당 층은 이 층이고 연식이 몇 년식이죠? 이천이십이 년식이에요. 원래 요 주역에 두 건이 지금 거래되었습니다. 하나는 이천이십이 년식이고 요 물건이 저희들하고 가장 유사한 물건이겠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보면 거래되는 게 이천이십일 년식, 이천이십일 년식, 이천이십일 년식들이 삼억 사천대 거래됐어요. 그러면 우리 거는 한 얼마에 거래할 수 있을까요? 얘는 우리보다 연식이 안 좋은 거고 얘는 우리하고 똑같은 연식이에요. 근데 평수가 얘는 오십칠 평방미터고 우리는 육십 점 팔육 평방미터예요. 그러면 우리 거는 최소한 얼마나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최소한 삼억 천은 받을 수 있지 않느냐 이 말이지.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는 지금 언제까지 떨어져 있어요? 이억 이천. 그러면 내가 취등록세 다 내고 한 삼천만 원 투자하더라도 얼마 정도 수익 나올까요? 거의 한 팔천 원은 나오겠죠. 그리고 세금 다 떼더라도 육천오백 정도의 수익은 나와요. 세금, 취등록세, 그리고 상환 수수료 다 포함하고 양도 신고해서 소득세 신고 다 하더라도 내 돈 한 이천오백 정도 투자해서 육천오백 정도 수익 낼 수 있는 게 이런 물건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건을 보실 때는 지역에 대한 편견을 가지면 안 돼요. 신탁 물건은. 왜? 마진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근데 좋은 입지에 물건을 고르면 어떤 상황이 생길까? 경쟁이 생길 수도 있어요. 때로는 상황이 안 좋다 그러면 남들보다 확실히 저렴하게 완전 초급매로 매도하면 매도가 빨리 될까요? 늦게 될까요? 굉장히 빨리 진행될 수 있다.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진이 커야지만 이게 가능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탁 물건을 고를 때는 마진이 큰 거를 하려고 노력하셔야지 경매처럼 약간의 수익을 보려고 하시면 별로 재미없는 게 신탁이에요. 그래서 어찌되었든 신탁은 지역에 대한 편견보다는 가격에 대한 메리트로 접근하셔야지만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리고 제일 장점은 감정가 대비 많이 유찰되었기 때문에 대출이 경매보다는 월등히 잘 되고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지금 대출 받은 건 대부분 구십 퍼센트는 다 나온다. 조건이 뭐다? 감정평가서가 있는 걸 기준으로 해야 된다. 감정평가서가 있는 거는 무조건 대출이 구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감정평가서가 없는 물건들도 있어요. 이걸 잘 구분하셔야 되는데 감정평가서가 없는 것들은 대부분 대출은 낙찰가의 오십 퍼센트 나온다. 자금 여력이 있는 분들은 없는 걸 하셔야 돼요. 왜? 남들이 아무도 못 들어오니까. 그리고 애매하고 좋은 거는 감정평가서를 일부러 안 올려놓은 것도 많아요. 왜 그럴까요? 현금 있는 사람들이 빨리 가져가요. 그런 거는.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우리 여송쌤도 행당동에 있는 빌라를 받았는데 취등록세 십삼 점 사 퍼센트 내고도 매도하면 양도세까지 다 신고하고도 한 일억 이상 수익 나요. 이거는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는 물건인데 못 들어오는 이유는 뭐냐면 감정평가서가 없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보면 조금 좋은 지역에 매가가 좀 있는 것들은 감정평가서를 안 내줘요. 그러면 대출이 안 되잖아. 맞죠? 현금이 조금 있는 분들은 그런 물건을 집중하신다 그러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어요. 한 개 하고 일 년 쉬셔도 됩니다. 그리고 소액으로 하실 분들은 감정평가서를 있는 것을 하셔야 되고, 이건 약간의 팁인데 이 팁이 여러분들의 자금 운영에 제일 중요한 부분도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알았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아주 소액으로 때로는 서울에 빌라 살 수 있는 가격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서울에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방법을 아는 게 중요할까요? 실천하는 게 중요할까요?
이게 우리가 해보면 똑똑한 사람들 너무 많아요. 여기 계신 분들 오면 저보다 백 배 다 똑똑하실 거예요, 아마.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하느냐 안 하느냐 문제지 지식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지식은 있잖아요. 내가 부딪히면서 겪으면서 배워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왕 이렇게 시작하시고 이렇게 공부하신 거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하면서 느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왕 시작하신 거 올해 안에는 다들 하나씩 꼭 낙찰받고 진행했으면 좋겠다. 감정평가 없는 건 무조건 대출이 안 나온 줄 알았는데 정말 꿀팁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공부하는 건 아무 의미 없어요. 결론은 뭐냐면 실행이 답이고 수익이 나든 손실 나든 또 손실이 난다 하더라도 거기에서 분명히 배우는 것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손실 날 일은 없어요. 그 손실이라는 거는 결론은 시간에 대한 손실이지 투자금에 대한 손실은 어떤 상황에서 거의 안 나요. 근데 중요한 거는 시간에 대한 손실을 보더라도 거기에서 분명히 배우는 게 있을 것이고 내가 그거를 포기해버리면 나는 다 손실 나는 거예요, 아마. 우리가 하다 보면 다 성공하지는 못하잖아. 손실 낼 수도 있고 수익 낼 수도 있고 하지만 손실을 안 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것이고 실행을 해야지만 이게 되었든 저게 되었든 답은 나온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올해 안에 다들 낙찰 하나씩 받고 좋은 경험으로 내년을 맞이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낙찰 옥션의 김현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